저는 오늘 아까 얘기했듯이 예, 유영하, 한동훈 특검, 윤석열, 이관섭도 껴있지만 저는 여기서는 윤석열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이 지금 걸린 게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하나 추가되는 건 아무 일도 아니에요. 윤석열한테는. 유영하고 한동훈 잡으려고 제가 집어넣은 거거든요. 이거. 뭐 제가 다 설명했죠. 유영하고 윤석열의 비서실장 이관섭이랑 박근혜가 선거를 도와줄 테니까 나한테 단수공천 달라. 거래해서 실제 유영하가 단수공천을 받았고 유영하 똘마니인 조지현도 단수공천 받았고 그래서 박근혜가 한동훈 불러서 지원 격려해줬고. 근데 다만 유영하 녹취록에도 박근혜가 움직일 사람이 아니다. 내가 미치겠다 했기 때문에 박근혜한테 가서 당신이 선거운동해주면 내가 공천을 받을 수 있게끔 거래 좀 해달라. 이런 얘기를 꺼내지도 못했을 거고. 근데 그 유영하의 지금 행태로 볼 때, 그러니까 박근혜는 원래 돈 거래나 이런 거래가 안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 얘기 한 거잖아, 유영하가. 그럼 박근혜하고 최서원이 무슨 거래 했겠어요? 유영하 본인도 지가 해먹고 싶은데 내가 지금 공천 받고 싶으니까 박근혜 당신이 선거운동에서 윤석열하고 딜 한번 쳐달라. 그 말을 못했다는 거잖아, 박근혜한테. 그냥 박근혜 모르게 지가 딜 치고 박근혜한테 그냥 한동훈 해달라 이렇게 처리했다는 거고, 유영하 자작극이잖아, 결국에는. 그 말 그대로라면 최서원이 어떻게 감히 박근혜한테 우리가 K미르재단 만들어서 같이 해먹읍시다 이런 말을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박근혜도 그 얘기 들은 적 없다, 최서원한테. 자기가 이 기업들이 문화 스포츠 관련해서 자발적으로 뭘 하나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해서 안종범이가 아 요거 갖고 우리가 해먹자 해서 전경련 이승철하고 짜서 우리가 박근혜 팔아서 한번 세게 한번 해먹자 가지고 돈 뜯은 거 아닙니까? 기업들에게 지들이 해먹으려고. 그래서 K미르재단은 전부 다 안종범 인맥으로 들어간 거 아니에요. 이것만 봐도 유영하 본인이 최서원이 죄가 없다는 거 알 거 아니냐고. 최서원이 박근혜한테 뭘 딜을 쳤어야지 이게 공범이 되는 건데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최서원이 박근혜한테. 이걸 알면서 유영하도 최서원한테 뒤집어 씌우고 박근혜도 마찬가지고. 그거는. 어쨌든 저는 박근혜는 피고발에서 뺐어요. 녹취록이 나오니까 박근혜가 안 움직인다고. 오늘 제가 특검에 가가지고 이 고발장 제출해 왔습니다. 뭐 유영하 본인이 다 입으로 떠들어댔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수사에서 처벌하는 거 아무 일도 아니에요. 그럼 한동훈이는 뭐냐? 한동훈이가 공천총관리자 아닙니까? 그러면은 유영하든 윤석열이든 한동훈에게 야 이거 박근혜하고 거래했으니까 너 이거 찍어줘. 그래서 유영하하고 조지현이 찍어준 게 한동훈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동훈 이거 못 빠져나가는 거지 당연히.
그리고 한동훈 이놈 또 하나 걸렸던데, 이놈 또 하나 걸렸어요. 지금 그 채상병 특검에서 런종섭 출국 등과 관련해 출국금지 해금 등 법무부 장관 재직 당시 혐의 조사 예정. 그 이종섭이 뭐 호주 대사로 가서 뭐 출국하니 마냈을 때 출국금지를 한동훈이가 불법으로 해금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나는 이런 걸 보면서요. 한동훈이 그 무능한 놈을 누가 법무장관 시키고 누가 당대표 만들었습니까? 그 아주 윤석열이 만들었잖아요. 그 윤석열 밑에서 부스러기 먹어서 출세한 놈이 윤석열 뒤에서 칼 꽂고 윤석열만 죽이고 나 혼자 살아보겠다. 이게 되겠어요, 이게? 어? <laughs> 되겠냐고. 이제 한동훈이요, 절로도 끌려갑니다. 김건희 특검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거 한동훈이 수사 안 했잖아. 수사 안 하는 놈 잡아드리겠다는 건데 한동훈 수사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하고 다 엮여가지고 윤석열이 하는 거 굽신거리면서 다 해왔기 때문에 출세한 거 아니야. 그리고 딱 당대표 올라가는 순간에 윤석열 뒤에서 칼 꽂지 않았습니까? 이게 되겠냐고, 이게. 이재명 쪽에서 아이고 한동훈이 윤석열 다 칼 꽂았으니까 우리가 봐줘야지. 문재인 쪽은 그럴 수가 있어요. 문재인 쪽은. 원래부터 한패였으니까 한동훈과 문재인은. 그렇지만 이재명 쪽에서는 한동훈 봐줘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놈도 죽는 거죠. 당연히 이놈도. 지가 계산 잘못한 거지. 자, 법무부 장관이 추미애가 됐는데 내가 그랬죠. 분명히 김어준하고 가까운 놈 될 거라 그랬지. 아, <laughs> 법무장관. 아, 법사위원장. 얼마나 가까운, 어? 김어준 진실을 말하는 유일. 아, 이건 아니지. <laughs> 김어준이가 <laughs> 거짓을 말하는 거의 대표 방송인데, 근데 추미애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독특한데요. 문재인한테 뒤에서 칼 맞았죠. 윤석열하고 싸우다가. 이재명한테도 뒤에서 칼 맞았습니다. 이재명한테도. 국회의장 선거 나갔을 때 다수가 전부 다 추미애 지지했는데 이재명이가 딜 쳐가지고 우원식 만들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추미애는 이게 독고다이다 보니까 권력 충성이라기보단 이 사람은 뭐 하나에 꽂히면은 돌진하는 스타일인데 돌진하다가 문재인한테 칼 한 번 맞고 이재명한테 칼 한 번 맞았어요. 그리고 김어준하고 정청래하고 친하고, 즉 법사위원장 됐을 때 추미애는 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얘기, 지 마음대로. 이재명한테 충성 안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지금 법사위원장이 한번 돌면 내가 그랬잖아요. 이재명을 방탄할 수 있는 법을 통과 안 시켜버리면 이재명 죽는다고. 그 자리에 친명계가 자리를 뺏긴 겁니다. 추미애는 지 수틀리면 무슨 일은 다 하는 사람이거든요, 이거. 그렇다고 무슨 또 김어준이나 정청래 충성할 사람도 아니야, 이 사람은. 추미애하고 저하고 연결돼 있는 게 윤석열의 태블릿 조작이거든요.
추미애 법무장관 때 그때 이제 윤석열 관련해서 이제 막 징계한다 그랬을 때 제가 법무장관에다가 바로 쐈잖아요. 윤석열하고 홍석현이가 변희재 구형 일주일 전에 술자리 가져가지고 제가 갑자기 구형이 5년 때려 맞았다. 이걸 다룬다는 얘기는 태블릿 조작을 인정한다는 얘기인데 추미애가 법무장관으로서 윤석열 징계 1순위를 그걸 갖다 걸었잖아요. 발칵 뒤집혀졌지. 조중동부터 MBC 한겨레가 추미애 죽인다고 난리쳤어. 너 박근혜 탄핵을 부정하는 거냐? 이 어마어마한 압력을 추미애가 못 이겨내고 결국 그 조항이 빠져버렸거든요. 근데 어쨌든 추미애는 그걸로 윤석열과 승부하려고 그랬는데 문재인이가 그 칼을 뺏어가지고 결국 추미애는 칼 맞고 쓰러졌잖아요. 그거 아직까지 이 사람 기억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법사위원장 됐잖아요. 제가 지금 당장 오늘 제가 법원에다가 전화 다 때렸어. 아, 하도 늦게 해줘가지고 첫 번째 저 김성태 증인 녹취록 이거 왜 이렇게 안 갖다 주냐 전화했더니 아, 오늘 보내려고 그랬다. 아, 내가 법원에다가 전화를 때려야 되는구나. 아, 전화 안 때렸더니 이거 계속 하문차사야. 그래서 내일 받기로 했고요. 이 김성태 증인 녹취록 받으면 이제 그걸로 그냥 우리 다 뿌립니다. 끝내버리는데 그거보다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게 2017년 1월 5일자 장시호 태블릿 포렌식 기록. 이것도 오늘 제가 법원 때려서 아, 오늘 때리려고 그랬다. 하여튼 법원이 이제 이거 내놓으라고 지금 세 번째 이제 때리는 거거든요. 검찰에다가. 검찰이 지금 2년째 안 주고 있는데 제가 법무장관한테 지금 정성호한테도 정성호 장관 지금 저쪽에다 줬다는 거야. 대검찰청에다가. 그쪽보다 지금 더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게 추미애죠. 추미애는 지금 윤석열, 한동훈 이것들 이를 갈고 이것들을 잡기 위해서는 태블릿이고 뭐고 다 잡겠다는 거잖아. 그리고 그 관련해서 손혜원 씨가 추미애하고 1시간 통화했다고 제가 전해들은 게 있어요. 작년에. 당신은 태블릿을 잡아라. 1시간 동안 설명을 했다는 거거든. 근데 그거 없이도 이 사람은 이미 한을 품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법사위원장한테 제가 바로 쏠 겁니다. 이것들이 2년 동안 지금 중앙지검에 안 주고 있는데 이거 법사위원장이 한번 문의해봐라. 중앙지검에. 이거 왜 안 주는 거냐. 그거 한 방이면 이제 가져오겠죠. 그래서 저는 법무부 장관보다도 법사위원장을 활용할 수 있는 하나의 채널이 또 생겼어요. 추미애는 태블릿에 대해서는 협조를 할 겁니다.